안녕하세요. 오늘의 1분 시작하겠습니다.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UN 출신 배우 최정원이 흉기를 들고 스토킹을 했다는 혐의가 제기되면서 법원이 긴급응급 조치를 발동했습니다. 평소 알고 지내던 여성의 자택을 찾아가 위협을 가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는데요. 피해자 보호를 위해 즉각적인 접근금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스토킹은 단순한 집착이 아닙니다. 끊임없는 연락, SNS 감시, 원치 않는 접근, 이런 행동들이 시간이 갈수록 더 심각해지고 있죠. 전문가들은 스토킹은 시간이 지날수록 강도가 높아지며 때로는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피해자들을 위한 가장 중요한 조언, 바로 단호한 거절입니다. 애매한 태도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즉시 112에 신고하고 전문 상담기관의 도움을 받으세요. 스토킹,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스토킹 예방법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안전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1분 이슈 정보였습니다.